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문재인 강력 지지자이며 자칭 맛 칼럼니스트라고 떠들고 다니는 황교익의 정신나간 발언에 일파만파 역풍에 역풍이 거듭되고 있다. 더불어민주당 내부에서도 황교익의 입에 대해서 발언에 대해 강력한 경고를 했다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얼마 전에 장영하 변호사가 이재명과 관련된 형님, 형수 새로운 영상 파일을 공개했죠. 새로운 음성 파일을 공개한 이후에 이 문재인 강력 지지자 황교익이 뭐라고 했느냐? 페이스북을 통해 오히려 잘 된 거다. 내가 끝까지 다 들어보니 이재명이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이재명의 인간성을 알 수 있겠다며 여러분들도 형수와 형님 이재명과 했던 그 욕설 영상을 이 음성을 다 들어보라고 권한 이후에 그야말로 역풍에 역풍이 거듭되고 있다는 소식. 어찌되었든 이재명을 좀 지켜주고 이재명을 옹호하겠다라는 걸 알겠는데 어떻게 그짝 동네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을 좋아하는 문재인 빠돌이들은 한결같이 그렇게 머리에 든 게 없을까요? 황교익이가 대놓고 끝까지 160번 다 들어봐야 이재명의 인간성, 왜 그런 상욕을 했는지 알겠다라는 그 워딩 자체가 무엇입니까? 이게 결국 황교익이 이재명을 도와주는 꼴일까요? 오죽했으면 더불어민주당 내의 중진위원들도 황교익 그 입 좀 다물라라고 경고를 보내겠습니까? 이게 바로 그짝 동네 사람들의 지적 수준의 한계를 드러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살려주신 정성산 감독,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 주시고 광고를 끝까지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 자, 삼척동자, 그러니까 우리 초등학생들도 몇 번만 들어봐도 그 이재명의 이 욕설이 얼마나 저지른 것을 알 수 있는 새로운 이 음성 파일, 그것을 이재명을 도와줍네 하고 장문의 페이스북을 글을 남겼는데 지금 언론에서 뭐라고 하고 있느냐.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더불어민주당 내에서도 발칵 뒤집어져가지고 제발 좀 황교익 씨 그 입 좀, 그러니 아가리로 흥한 자 아가리로 망한다고 했지요. 황교익 이재명 욕설 들어보라, 괜찮은 인간. 국민의힘 유유상종 더불어민주당 내부에서도 황교익 칼럼니스트 입 경고.
장영하 이재명 욕설 녹취 공개, 황교익 이재명의 오해 풀 수 있는 잘된 일, 국민의힘 궤변으로 국민 기만하지 말라. 더불어민주당 내부 황교익 입조심 경고. 국민의힘은 맛 칼럼니스트 황교익 씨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욕설이 담긴 통화 녹음이 공개된 것을 두고 이재명의 오해를 풀 수 있어 잘된 일이라고 두둔한 것과 관련해 유유상종이라고 비판했다. 백지원 국민의힘 선거대책본부 상근 부대변인은 논평을 내고 이재명 후보의 패륜적 행태, 더 이상 궤변으로 국민을 기만하지 말라며 이재명 후보의 측근 황교익 씨가 욕설 파일 공개에 대해 오히려 잘된 일이라며 듣기를 독려했다고 운을 뗐다. 국민의힘 백 대변인은 황 씨는 작년 쿠팡 화재 참사 당시 이재명 후보와 다정하게 떡볶이 먹방을 찍기도 했던 끈끈한 사이로 수년 전부터 이재명 후보의 패륜적 언행을 이해된다라며 두둔해왔다며 이재명 후보가 경기지사 시절 황교익 씨를 경기관광공사에 내정해 보훈 인사 논란을 일으켰다며 그는 당시 이를 비판하는 국민들을 향해 인간도 아닌 짐승이라고 비방하기도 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황교익 씨가 지난해 8월 경기관광공사 사장으로 내정된 뒤 이낙연 전 대표 측으로부터 집중 공세를 받자 당시 황교익은 이낙연 측 사람들은 인간도 아닌 짐승, 일베들이 하는 짓을 하는 짐승들이라고 발언한 것을 끄집어낸 것이다. 백 대변인은 계속해서 조급한 언행까지 서로 꼭 닮은 유유상종이라며 패륜적 언행을 일삼는 이를 스스로 바르게 잘 자란 인간이라 평하는 맛 칼럼니스트 황교익 씨의 몰상식이 심히 우려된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말은 그 사람의 인격이고 거울이다. 자신의 언행조차 단정히 하지 못하는 이가 어떻게 국가와 국민의 안위를 책임져야 할 대통령직을 욕심낸단 말인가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반인륜적 망발을 일삼는 자격 미달자를 대통령 후보로 내세운 것에 대해 국민께 사죄하지는 못할 망정 급기야 이재명을 이해하자라며 국민들께 꾹 참고 듣기를 요구하는 뻔뻔스러운 작태가 참으로 한심스럽다며 이 명백한 잘못까지 감싸며 미래 권력에 충정을 맹세하고 싶은 것인가? 더 이상 저열한 궤변으로 국민을 기만하지 말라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이재명 후보와 그의 친형 재선 씨의 갈등을 다룬 굿바이 이재명의 저자 장영하 변호사는 전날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이재명 후보가 욕설하는 내용이 담긴 미공개 통화 녹음 파일 35건을 공개한 바 있다. 공개된 파일에는 이재명 후보가 통화에서 재선 씨와 형수인 박인복 씨에게 욕설하면서 정신병원에 입원시키겠다고 말하는 내용이 포함됐다. 이후 황교익 씨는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이재명과 관련된 오해를 풀 수 있어 잘된 일이라고 주장했다. 황교익 씨는 저는 이재명 후보에 대해 큰 관심이 없었다. 대선이 끝나면 경선 상대에 대해 서로 무덤덤해지는 게 정상인데 이재명 후보의 경우는 독특했다며 민주당 내에서 그를 죽이지 못해 안달이 난 사람들이 많았다라고 강조하며 황 씨는 왜 이러는지 궁금해 이재명 후보의 온갖 자료를 가져와 검토했다. 욕설은 그 부분만 들으면 뭐 이런 사람이 있나 싶지만 전체를 다 들으면 이재명 그가 왜 욕을 입에 올리게 됐는지 이해된다. 안 들어본 사람들은 녹음 파일 전체를 들어보기를 바란다라고 페이스북에 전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더불어민주당 중진위원들도 한결같이 문재인 대통령의 강력한 지지자인 황교익 씨 절대 그런 발언이 더불어민주당 대권 후보인 이재명 후보에게 절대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이며 더불어민주당 중진위원들은 한마디로 황교익 씨에게 경고장을 날려서 함부로 입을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것에 대해 입을 놀리지 못하게 해야 한다는 경고성 멘트가 더불어민주당 내부에서도 나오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황교익 씨의 이러한 발언에 왜 일파만파 더불어민주당까지 왜 발칵 뒤집어졌는지, 그러니 이 국민의힘 대변인도 뭐라고 했습니까? 서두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가리로 흥한 자 아가리로 망하게 돼 있죠. 이재명이를 지지하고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고 문재인을 지지한다는 황교익, 그의 페이스북 가보면 매일매일 윤석열 후보와 김건희 여사에 대한 글이 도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윤석열 후보 잡돌이 단단히 하시고 가셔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